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탕후루 이 마라 어? 이름 뭐였지? 탕후루의 달인을 하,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얘기를 하면서 제가 요즘에 빠진 게 급식 먹방. 저희 그 저희 그 구독자 애칭 뭘로 할까요? 오, 사용할게요. 급식 활동을 멈추겠습니다. 짜잔, 무지개 스판이야. 내가 이걸 되게 많이 얻어봤어. 오늘 꿀조합 레시피 알려줄게. 우선 우유를 우유를 여기에다 떠줘. 많이 떠줄게. 근데 구독자 애칭 뭐로 할까? 구독자 애칭도 나 하고 싶은데 일 번? 일 번은 우선 내가 이게 다 안 풀렸어. 일 번은 일 번은 따랑이들 따랑이들 그 다음에 이 번은 소꾸비들, 삼 번은 삼 번은 띵땅이들. 이렇게 내줄게. 이렇게 꿀조합이 두 개가 나왔어. 그 다음에는 내가 좋아하는 김밥을 만들어 볼게. 계란말이. 자, 요거 김말이를 합하면은 새로운 레시피가 완성되고, 이거는 내가 또 좋아하는 거 뭐 할까? 맛있는 거를 만들고 싶지. 바나나에다가 치킨 어디 있지? 치킨, 치킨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시리얼만 한다고? 시리얼은 누가 다 알고 있지 않아? 아니야, 새로운 레시피가 있어. 여기에다가 딸기를 넣어주면 새로운 레시피를 발견하게 되지. 그럼 가볼까? 어, 광고 동안은 없게. 짜잔, 넘어왔어. 내가 지금 다 못 풀었거든. 그러니까 어떤 거 먹을까? 내가 좋아하는 거는 나는 바나나 우유 좋아해. 바나나 우유. 바나나. 바나나 우유 좋아해. 먹방을 해볼까? 많이 들어왔어.
해볼게. 먹방. 음. 뭐야? 이거 뭐야? 튀김 바나나 뭐 나왔지 않아? 분명? 분명 나왔던 것 같은데. 난 이거 먼저 파고. 근데 이거 진짜 에이에스엠알이 너무 좋아. 잠깐만. 아니, 저 가족이 아프다고 해서 놀라서 나갔다 왔어요. 진짜 대박 맛있겠다. 제 가도, 가족 삼촌이 아프대요. 음, 진짜 잘 먹어. 어? 무지개 식판. 음, 무지개 식판 하면 이런 게 좋아요. 맛있겠다. 아, 광고 이번에는 같이 보도록 할게요.
생각하는 삶이 있으면요.
짧은 거니까.
값비싼 명품이나 럭셔리 뭐 이런 거보다는 자연.
음, 끝. 하나 더 먹어볼까요? 이번에도 하나 더 먹어볼게요. 급식먹방. 많은 것들이 더 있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안 하도록 할게요. 음, 이번에는 뭐 할까? 이번에는 그냥 약간 간식 같은 거 할게요. 쭉, 쭉, 쭉.
그다음에 여기는 간식 같은 많은 레시피가 있기 때문에 바나나, 찢긴 바나나죠. 찢긴 바나나가 맛있죠. 그다음에 또 수박이 어디 있지? 수박 맛있다. 수박, 수박, 수, 수박. 수박 말고는 또 없는데. 이렇게 해야지. 이것도 디저트 되죠. 포도도 <laughs> 들어갈 수 있나? 포도 못 들어가요. 음, 가서 어, 이거는 짜잔.
제가 생각하는 timeless는요.
이제 이번에는 복숭아 먹도록 할게요. 뭐야? 뭐야? 찢긴 바나나? 웃긴데요, 좀. 끝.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코코넛 바이바이.